안녕하세요, 채환님. 딸이 결혼 상대자로 만나는 남자친구가 군대 가서 우울증이 발병해서 환청이 들려 입원하고 약을 먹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되어서 딸에게 헤어지는 게 어떠냐고 했더니 화를 냅니다. 이 병은 고칠 수가 있을까요? 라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자, 어머니께서 딸이 걱정되어서 이 글을 적어주셨어요. 근데 딸에게 도움이 전혀 안 되는 행동을 하셨네요. 엄마는 딸이 걱정되어서 남자친구와 헤어지는 게 어떻겠니? 라고 말씀하신 건 당연한 일이에요. 남친이 군대 가서 우울증이 발병해서 환청이 들리고 입원해 있다고 하니까 엄마 입장에서는 딸이 귀하니까 남자친구가 아픈 친구나 또는 우울증이나 이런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친구를 만나면 딸이 얼마나 힘들까, 고통스러울까라고 생각을 해서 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대 간 그 친구랑 헤어지는 게 어떻겠니? 근데 딸은 화를 냈죠. 딸이 왜 화를 낼까요? 화를 내는 건 당연하죠. 예를 들어서 저도 지금 고양이를 키우고요. 강아지를 키워요. 여러분 강아지 키우시는 분도 계실 테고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동물도 내가 애지중지해서 키우고 내가 사랑하고 아끼고 내 강아지 내 강아지 하면서 키우다가 강아지가 어떤 병에 걸려요. 환청이 들리기도 하고 강아지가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강아지가 또 뭐 몸이 아파서 오랫동안 또 입원해야 되는 경우도 있죠. 자, 그러면 강아지와 헤어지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강아지가 살아있잖아요. 여러분 자녀가 강아지 한 마리를 키우고 있고 고양이를 키우고 있는데 고양이가 아프고 고양이가 정신적으로 힘들고 우울하고 반응도 없고 계속 아픈 것 같아요. 입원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병원비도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엄마로서 자식이 키우는 고양이가 있고 뭐 강아지가 있다. 야, 헤어져. 아프잖아. 헤어져야지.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심지어 사랑하는 딸의 남자친구예요. 둘은 너무나 아끼고 서로 소중히 생각하는 사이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연애를 했고 서로 인연이라고 생각하면서 서로 알콩달콩 사귀다가 남자친구가 군대 갔어요.
군대 가서 적응을 못하고 우울증이 있기도 하고 환청이 들리기도 했어요. 그러면 딸한테 야, 그거 아프잖아. 몸도 안 좋고 마음도 안 좋은 친구 헤어져. 이렇게 말하는 게 말이 되냐는 거예요. 딸에게는 너무나 상처를 주는 말씀을 하셨어요. 엄마로서는 이해가 되는 말일 수도 있으나 딸의 입장을 한 번쯤이라도 생각해 봤다면 이런 말을 하시면 안 돼요. 말의 표현이 아 다르고 어 달라요. 엄마의 말의 표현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엄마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돼요, 저는. 저도 부모기 때문에. 딸과의 사이까지 멀어질 수가 있어요. 나중에는 엄마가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그게 딸의 무의식에 있기 때문에 딸이 어떤 사람을 만나도 엄마한테 얘기를 안 할 수가 있습니다. 딸이 속마음을 닫아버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의 자녀나 딸이나 아들이든 애인을 만나게 되면 부모보다 더 귀한 게 애인입니다. 여러분은 부모를 더 귀하게 생각하셨어요? 여러분의 어, 배우자 될 사람 또는 여러분의 애인을 만났을 때 부모가 보였나요? 안 보였을걸요? 사랑하고 아끼고 서로 좋아할 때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가족이 어디 있어요? 둘밖에 안 보이죠. 그게 사랑이에요, 사랑. 근데 거기에 대놓고 어머니께서 야, 아프니까 헤어져. 이게 얼마나 자녀에게는 상처가 되는 말인데요. 딸의 마음을 닫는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께서 아무리 자녀의 연인 관계를 끊으려고 해도 그걸 끊을 수 있을까요? 끊을 수는 있어요. 근데 끊고 난 다음에 부작용을 부모님이 다 받아야 하고요. 그리고 저는 끊을 수 없다라고 봅니다. 자녀가 선택하고 연인이 되어서 만나는 사람은 스스로 둘 사이에 문제가 생겨서 둘 사이의 인연법에 의해서 서로 헤어지지 않는 한 부모가 헤어지라 말하면 평생 동안 부모님이 인과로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만나든 어떤 상황이 생기든 부모가 그걸 헤어지라, 만나지 마라, 안 돼 라는 말은 저는 부모님의 권리가 아니라고 봐요. 스무 살이 넘어가면 스무 살이 넘어가면 담배를 태우는 거, 술 마시는 거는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부모가 하지 말라 해도 하는 거예요. 종교도 똑같아요, 여러분. 부모가 아무리 그 종교 믿지 마 해도 믿는 친구들은 믿어요. 그래서 이상한 데 빠져서 부모를 등지고 잡아오기도 하고 뉴스에 나오기도 하고 그런 경우 많잖아요. 안 된다니까요. 한번 믿음이 생기고 거기에 깊이 빠져버리면 그걸 헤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딸이 종교에 빠진 것도 아니고 사이비 종교에 빠진 것도 아니고 이상한 뭐, 뭐 투자에 빠진 것도 아니고 뭐 어디 다단계에 빠진 것도 아니고 어디 뭐 코인에 빠진 것도 아니고 뭐 사기성이 있는 그런 투기에 빠진 것도 아니고 한 남자를 사랑하고 있는 마음이에요. 그 남자가 마음이 힘든 것을 사귀면서 좀 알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군대에서 이런 우울증과 힘든 상황에 입원까지 한다면. 그러면 이 남자는 이 딸에게 더 의지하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 남자친구를 케어하고 돌봐주고 그 속에서 사랑이 싹 트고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됐는데 거기서 엄마가 만나지 마. 딸의 남자친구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딱 그것만 듣고 만나지 마 하면 엄마에 대한 마음이 딸은 닫게 되죠. 음, 그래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딸이 지금 가장 힘든 상황이 무엇일까를 한번 보세요. 남자친구가 군대를 가서 마음대로 만나지도 못하고 면회를 가기도 힘들고 거리도 멀 테고 그리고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면 딸의 마음을 위로하는 게 먼저예요. 남자친구가 그렇게 아프니까 네가 가지도 못하고 거리도 있고 적응을 못하고 있는 남자친구를 보면서 네 마음이 얼마나 힘들겠니, 우리 딸. 마음이 많이 불안하겠구나. 엄마가 얘기 들어도 내가 걱정이 되는데 니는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겠니? 그래, 전화는 해봤어? 네가 소통이라도 하다 보면 그런 마음들이 좀 개선될 수도 있을 거야. 우울한 마음이고 환청이라는 것은 스트레스성이고 마음의 문제니까 마음만 제대로 잡으면 반드시 좋아질 수 있어. 응? 엄마가 지금 마음 공부하고 있으니까 이런 명상이나 마음 공부 또는 이런 내용의 책들을 서점에서 사서 보내보면 어떻겠니? 그리고 가능하면 전화가 할 수 있으면 전화 꼭 하고 문자 할 수 있으면 문자도 자주 하고, 음, 좋은 글들이나 좋은 마음을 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음악도 좋고 명상들도 좋고 명상법도 좋고 그런 것들을 하루에 한두 번이라도 꼭 보내서 남자친구의 마음을 위로하고 힐링시킬 수 있도록 하면 어떻겠니?
딸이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엄마가 마음이 많이 쓰인다. 아마 너를 못 보고 또 단체 생활하면서 어, 더군다나 좀 마음도 소심하고 이렇게 착하다 보니까 그런 단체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우울한 마음이 커져서 그게 마음의 짐으로 다가와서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쌓이는 것 같아. 환청이나 이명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가 많고 마음이 불편한 상황에서는 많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마음만 잘 다스리고 하면 좋아질 거야. 우리 딸 힘내. 엄마한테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고. 이렇게 딸에게 말씀해 주시는 게 좋겠죠. 여러분이 아무리 이렇게 얘기해도, 여러분이 아무리 만나지 마라, 헤어지라, 만나라 이렇게 얘기해도 그 사람과의 인연은 딸과 그 사람의 인연법이에요. 아무리 만나라고 기도해도, 헤어지라고 기도해도 그건 두 사람의 인연이지 내가 기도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흘러가야 돼요. 모든 면에서는. 만남도 헤어짐도. 근데 거기에 부모의 입장이 자꾸 들어가면 부자연스러워져요. 딸도 머리가 있고 딸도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게 부담이 많이 되고 계속 힘들면 그 집착을 놓아버릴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엄마가 딸이 마음이 힘든 상태에서 헤어져란 말을 먼저 해버리면 딸은 오히려 엄마 말에 반대로 가서 이 사람에게 더 집착하게 되는 마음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항상 딸의 입장, 딸의 마음은 어떨까? 자식의 마음은 어떨까? 이런 마음이니 넌 얼마나 힘들겠니? 엄마가 해줄 수 있는 일이 뭘까? 네가 원하는 게 있으면 엄마가 도와줄게. 그래도 우리 딸 너까지 슬퍼하고 우울하고 힘들어하면 안 돼. 네가 기준을 잡고 든든하게 디딤돌이 되어줘야 남친도 개선될 수 있을 거야. 그러니 너라도 정신 딱 잡고 네 마음 추스리는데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다. 같이 사랑하는 사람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너의 힘이 남자친구한테 전해질 거야. 화이팅! 이렇게 말해주면 딸은 자신의 감정을 추스리고 자신이 기준을 잡아야지만이 남친에게도 도움이 된다는 걸 알 거예요. 그러면 남친하고 헤어지든 계속 만나든 이 딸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마음의 근기를 세우고 자신의 삶의 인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만남을 하면서 이런 괴로움이 있구나. 이성을 만나면서 연애를 하면서 이런 슬픔도 있구나. 내가 불가항력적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생기는구나. 그렇게 하면서 사람을 배우게 되고 인생을 배우게 돼요. 만나든 헤어지든 또 다른 존재를 만나더라도 마음이 커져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더욱더 성숙된 연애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몇 명 만나다가 또 결혼할 수도 있겠죠. 이런 게 인생의 경험이 되고 디딤돌이 되어서 평생을 살아가는 지혜가 되는 거예요. 오늘 질문 잘 해주셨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걸 마음속에 새기시고 딸에게 한번 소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책을 한 권 보내주면 좋을 거예요. 군인 친구에게. 뭐 다른 책은 아니고 가장 가까운 제 손에 있는 이 책, 인생 백 일 마음 챙김. 결국은 제 책을 또 소개하게 되는데 이 책이 참 좋습니다. 음, 필사하기도 좋고 읽기도 좋고 한 권 배송해 주세요. 희망입니까? <laughs> 희망입니다. 어, 딸에게 어, 제가 말씀드린 걸 기억해서 어, 딸을 다독이면서 딸의 삶의 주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인생을 배우고 인연관계와 이성관계와 연애관계를 배우는 이 순간을 배움터로 삼기를 희망합니다. 파이팅! 고맙습니다.